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
뭐야, 뭐야, 뭐야.
됐어, 됐어.
에인.
3명 처치지. 한 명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? 4만 얼마?
적 처치.
마우스 고장나서 이제 마우스 사러
셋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확실히 키보드 차인가 이거? 와,
지원봇
콜 개같이 도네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램프 네온.
제거 완료.
나이스.
끝내. 쓸만한 건 역시 감옥. 탈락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감옥 한 놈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버스 케어 샤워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발견. 잘 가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.
A 지점 적 발견.
처리 완료. 자, 다들 어디 숨어?
적군이 한 명 남.
같이 해.
변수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. 시야를 훔쳐주지. 준비 완료. 처치 완료. 목표 제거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 처치. 조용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내 건데.
숙이라도. 잘가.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꾸르시지. 목표 제거 완료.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하나 보냈고.
30초 남았습니다.
개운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간다. 조용히 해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상쾌하네. 이걸로 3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넷은 보냈고.
Once you play.